어떻게?
요것도 혹시 필리아랑 같이 여기서 사는 엔딩인가? 이쪽 세계에서 함께 살아줘. 필리아, 가지마. 가지마. 여기에 남아줘. 나는 계속 살고 싶어. 너랑 함께. 네가 여왕이란 거 알지만 그래도, 그래도 네가 여기에 <laughs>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 널 좋아해.
나는
설득이 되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았어.
같았어야, 같았어. 과거형이잖아. 아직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내가 여왕을 그만두는 건 포기하고 도망치는 것 같았으니까.
과거엔 그랬지. 지금은?
그런데 지금은 그 모든 것들보다
느낌이 좋은데?
네가 한 말밖에 안 떠올라.
됐다. 넘어왔다. 끝났다. 요것도 해피엔딩이다. 느낌 왔어 바로. 야, 문 닫아. 포탈 빨리 닫아.
이런 일이 생길까 싶어서
빨리 포탈 닫아 이제. 볼일 다 봤어.
미리 유언장 비슷한 걸 써놓고 왔는데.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 뭐라고? 유언장까지 준비해놨어? 아니, 준비가 철저하네. 이미 올 생각이 있었네. 어? 이미 여기 와서 둘러 앉아 같이 살 생각이 있었어.
만약 내가 돌아가지 않으면 그대들이 새로운 왕을 옹립하라고 그렇게 써놓은 종이를 침대 위에 올려놓았어.
해피엔딩이 두 개나? 너무 좋은데?
나도 마음을 먹고 온 거야. 네가 나를 붙잡지 않으면 그대로 돌아갈 생각이었지만 설화가 그렇게 말해줬으니까.
야, 원코도 없었냐? 씨. 한 번쯤 사람이 튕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한 번쯤은 다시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 안 붙잡으면 그냥 바로 그냥 나 독거노인이었어? 코인이 하나도 없었던 거였네? 세이브 로드 있어.
나 여기에 남을게.
야, 이거는 내가 제일 개꿀이다. 어? 필리아도 얻었어. 이 세계 안 가도 되니까 컴퓨터, 뭐 게임, 뭐 핸드폰, 스마트폰, 인터넷 뭐 다 돼. 이게 진짜 진엔딩이네. 내 입장에서는.
네가 남아달라고 했으면서 이제 와서 걱정이 들어?
그렇지만 정말로 여왕의 자리를 떠나도 필리아는 괜찮아? 야, 유언장도 써놨으면 끝난 거야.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유언장에 사후의 일을 다 적어놨어.
아, 그리고 혹시 알아? 필리아 후임으로 들어온 국왕이 더 잘할지?
그러니 괜찮을 거야.
혹시 알아? 우리도 좋고 쟤네도 좋을지도 몰라.
아, 유언장이라고 하니까 정말로 죽고 살아난 기분이네. 왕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차고 넘치니까 새로운 군주가 나라를 다스리겠지.
그래, 얘네 애초에 되고 싶어하지도 않았어.
소금 여왕의 임기는 이제 끝났네. 사실 늘 생각해오던 일이었기도 해. 예전에는 언제나 왕위를 물려줄 생각뿐이었으니까.
빙수집 안에? 아니, 한 주에 300만 원 벌어들이는데 이 정도면 어? 무시 못해? 내가 필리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어, 이 정도면. 금전적으로는 전혀 부족하지 않아. 그냥 돌아가지 않고 나와 함께 포탈을 바라보았다. 야, 근데 빙수만으로 300만 원 한 주에 팔려면 얼마나 빡세게 돌리는 거야, 빙수기기를. 소금왕국으로 이어지는 문은 완전히 사라진 것이다.
아, 뭔가 되게 기분이 이상하다.
응?
늘 여왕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상상을 했어.
이제 내 사람인가?
누군가에게 더 이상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되는 삶. 생명의 무게를 더 이상 저울질해도 되지 않는 삶. 자유롭게 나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삶을 꿈꾸곤 했는데 그게 지금 막 이루어지니까 기분이 참 이상하다. 이루어졌다는 실감이 안 들어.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기대할게. 여왕은 아주 까다로운 거 알지?
너 이제 여왕 아닌데? 그냥 빙수집 와이프임. <laughs> 너 이제 여왕 아니야! 네 주제를 알아라. 더 이상 여왕이 아니다.
사실 이제 더 이상 여왕님도 아니지만.
그치.
아, 되게 기분 이상하다. 여왕을 그만두면 되게 막 좋고 <laughs> 즐거울 줄 알았는데,
아직 실감이 안 나서 그래. 어? 생각해보면 그러네?
마음속이 되게 갑자기 텅 빈 기분이 들어.
불법 체류자잖아. 신분증 어떻게 만들지? <laughs> 평생 숨어 살아야 되나 이거?
응. 그러게. 엄청 크게 느껴져.
아, 나 돈 많이 버니까 그 개쩌는 돈으로, 아, 아니지. 뭐 연봉 1억도 뭐 적은 돈이 아니긴 한데 그게 그렇게 개쩐다고까지 할 정도로 많은 돈은 아닌데. 어떻게 돈으로 해결 안 되나?
손잡아줘.
손만 잡으면 되냐? 필리아의 손을 꽉 잡았다.
<laughs> 그래도 그 빈자리에 네가 들어왔어.
하하.
여왕은 소금왕국 대신 그대를 선택한 거야.
누가 누구를 선택하냐 차이지. 결국엔 둘 다 해피엔딩이야.
나 설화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이 세계는 아직도 낯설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래도 여왕은 그대가 있으니까 그대를 믿고 이 세계에서 살아가 볼까 해. 설화야, 좋아해.
나도 나도.
그 모든 것을 포기해도 될 만큼 네가 좋아.
우후. 근데 여기는 그거 없다. 마지막에 일러스트가 따로 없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난 그런...
누가 봐도 이게 망설이는 게 현자 엔딩이야. 요거. 이게 누가 봐도 현자 엔딩 같아. 아, 고!
이제 돌아가야 할 때인 것 같아. 설화야, 여왕은 그대와 함께해서 정말로 행복했어. 난 절대로 너와 지냈던 시간을 잊지 않을 거야.
와, 이래도 안 잡아?
계속 쭉 널 기억할게.
그렇게 말하고 등을 돌렸다.
안녕.
잡아, 이 멍충아!
내 첫사랑.
이게까지 들었는데 안 잡는다고? 모조리 같은 놈 진짜. 씨. 마음에 안 들어. 난 이래서 배드엔딩이 마음에 안 들어. 거짓말처럼 포탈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안 돼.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다. 괜찮은 걸까? 나는. 야, 분기가 하나 또 있네? 미친.
아직 늦지 않았나? 잠깐, 이거 뭐야? 필리아 현자 엔딩? What the fucking. 늦게 타서 과거로 갔나 보다. 포탈 사라졌어. 돌아갈 수도 없고 필리아도 없는 것 같은데? 성이 없으면 과거야? 현자가 온 다음에 성이 지어졌으니까. 이상하다. 마을이 보이지 않는다. 기억에 있는 해안가라서 당연히 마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걸어가서 언덕 위로 올라가 봐도 마을이 보이지 않는다. 여기서 보이는 건 그저 황량한 눈밭과 얼어붙은 바다뿐이다. 마을을 지나서 숲으로 이어졌던 걸도 기억하는데? 혹시 여기는 다른 해안가인가? 그럴지도 모르겠다. 포탈의 사라지기 직전에 넘어와서 다른 위치로 떨어질지도 모른다. 자기 합리화하고 있어. 이미 속으로 거의 알고 있어요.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근데 지금 애써 현실 부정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내가 이 세계까지 왔는데 더 이상 현실로 못 돌아가는데, 다 버리고 왔는데 필리아도 못 만나? 그런 개 그지 같은 엔딩일 리가 없어 하면서 지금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거야. 아, 나 딴 데로 떨어졌나 봐. 아, 여기 아닌가 봐 하면서 이제 성 찾고 있는 거지, 열심히. 기억에 있던 것과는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마을 쪽으로 이어진 길과 비슷했다. 지형을 보면 분명히 여기에 마을이 있어야 하는데 왜 없지? 나는 숲속을 계속 걸어갔다. 마을을 못 찾으면 성이라도 찾아야지. 성에 가면 필리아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없다. 성이 없어. 불쌍하다고요? 뭐 불쌍할 수도 있긴 한데 애초에 망설인 요놈 잘못이야. 결정적인 순간에 망설이면 안 되지. 빨리빨리 결정을 해야지, 힘들어도. 뒤늦게 결정해봤자 이미 버스는 떠났어. 망설이면 곧 패배라고. 그래서 얘가 현자가 된 거네. 근데 그런 시스템 창이 이제 얘도 보이는 건가? 현자는 시스템 창이 보인다고 했거든요? 아직도 현실 부정하고 있지. 빨리 정신 차려라. 너 이제 끝났어. 너 독거노인 엔딩이야 이제. 불러봤자 이미 들어줄 사람이 없다. 모든 걸 다 잃었어. 얻은 건 이제 현자뿐.
춥고 배고프다. 뒤를 돌아보았다. 원래 세계로 돌아갈 포탈도 보이지 않는다. 정말로 웃긴 상황이구먼. 나는 제일 처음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할까봐 포탈에 함부로 들어가지 않았다. 아, <laughs> 백수의 거지? 아니야, 거지는 탈출 예정임. 직업도 있어. 현자. 현자 진. 진짜로 현자 될 예정이야 이제. 필리아가 떠나고 그녀를 쫓아 포탈 속으로 들어온 지금 나는 내가 예상했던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 먹을 것도 안 보인다. 추위를 피할 만한 장소도 안 보인다. 어디 둘러봐도 눈밭뿐. 필리아가 아니더라도 좋다. 제발 누구라도 나에게 따뜻한 인정을 베풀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 사람을 만나고 싶어. 계속 걷다가 다리 힘이 풀려서 눈밭에 쓰러졌다. 몇 시간 걸었는지 모르겠다. 필리아를 찾아서 섬을 돌아다녔다. 성을 찾아서 돌아다녔다. 그러나 이젠 누구라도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닌다. 몸에 힘이 없다. 너무 배가 고프다. 추워서 얼어 죽을 것 같다. 제발 누가 누가 나를 좀 구해줘. 누군가 나를 뒤집었다. 사람이다. 드디어 사람 만났다. 맞다. 말도 못 알아듣지. <laughs> 생각해보니까 말도 못 알아들어. 제발 먹을 거라도 주세요. 그 사람의 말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다. 야, 바디랭귀지. 빨리 해, 임마. 내 말을 듣던 사람은 고개를 젓더니 다시 일어났다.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 알아들을 수 없으니 나를 경계한다. 그가 나를 떠나간다. 안 돼. 여기서 얼어 죽을 거야. 온몸에 힘이 없던 나는 몇 걸음 가지 못하고 다시 앞으로 쓰러졌다. 일어날 힘도 없다. 야, 이건 완전 진짜 아무것도 없는 엔딩이네? 죽음을 상상해 본 적은 없다. 그런데 이제는 그게 좀 가까이 온다는 느낌이다. 죽은 뒤에 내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세계에서의 죽음은 아주 차가운, 차가운 맛이야. 죽는 거야? 눈앞에 뭔가 나타났다. 뭔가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다. 나는 그게 뭔지 몰랐으니까. 눈앞에 나타난 뭐야, 뭐야. 그리고 앞을 바라보았다. 아, 이제 시스템 창이 나오네. 나중에 여기 오고 나서 나중에 이제 주인공이 시스템 창을 볼 수 있게 된 거구나. 과거로 떨어진 다음에.
보이지 않았던 시스템이 내 눈에 보인다. 나는 방금 막 내 곁을 떠나간 방랑자를 바라보았다. 그 사람을 쭉 주시하자 옆에 글자가 떠올랐다. 방랑자. 저기요. 뒤돌아보지 않는다. 허공에서 방금 내가 외친 말이 떠오른다. 내가 외친 말이 떠오르고 그 밑에 또 다른 글자들이 떠오른다. 나는 그게 뭔지 알고 있다. 이런 기분이었구나. 외딴섬 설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인공이 이 시스템 창 얻고 나서 마법을 통해서 현실로 되돌아가려고 했어. 아니면 필리아를 다시 만나고 싶어서 그 이 세계로 가는 포탈을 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죽기 전까지 못 만들고 제자한테 맡겨가지고 그 이어진 게 현재로 이어지는 거고, 결국은 필리아 방에 필리아가 여왕이 되고 포탈 타가지고 현실 내가 주인공이 사는 세계로 가는 거기로 이어지는 거야 결국엔. 얘는 그러니까 미래가 이미 정해져 있어. 필리아 못 만나는 엔딩이야 어차피. 못 만나고 이 세계로 가는 포탈 못 열고 죽는 엔딩. 이게 배드 엔딩이지 뭐 결국에는. 이거 덕분에 지금의 나는 필리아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건데 지금 이 순간만큼 얘는 배드 엔딩이지. 포탈 속으로 뛰어들지 않는다. No 현자 엔딩. 필리아 배드 엔딩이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불안한 느낌으로 흔들리던 포탈은 잠시 후 그 자리에서 사라졌다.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이건 진짜 아무것도 없다 여기도. 그나마 현자 엔딩보다는 이게 좀 더 뭔가 할 거리가 있긴 한데 진짜 한순간의 꿈처럼 다 사라졌네. 이제 정말로 그녀와는 만날 수 없다. 나는 계속 망설이기만 하다가 모든 것을 놓쳐버렸다. 어쩌면 두려웠을지도. 그녀와 함께 소금 왕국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면 그녀에게 나와 함께 살아달라고 말하다가 거절당하는 게 두려웠을지도, 모든 게 두려웠을지도 모르겠다. 야, 거절 안 해도 어차피 돌아가는 건데 말을 하지 밑져야 본전일 텐데 바보 같은 놈. 아, 물론 말하는 엔딩도 보긴 했지 이미. <laughs> 그 생각을 못했으니까 이 엔딩으로 온 거지. 마법처럼 나타났던 그녀는 다시 마법처럼 떠났다. 나는 계속 포탈이 있던 그 자리만을 바라보았다. 아무 말도 없이 아무 생각도 없이 쭉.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자 나는 알게 되었다. 마법의 시간이 끝나고 나는 다시 현실로 돌아왔다. 야, 그래도 연 1억 매출 나오는 편의점 있다. 아니, 편의점이란다. 분식집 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되게 허무한 엔딩인데요? 요거 마지막 안 봤던 거 여기도 선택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로 가보죠. 요즘 안 오네? 처음엔 바쁜 일이 있나 싶었다. 여왕님이니까 왕국에 급한 일이 생기면 못 올 수도 있지. 일주일이 지나고 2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났다. 완전히 발을 끄는 걸까? 그냥 안 오는 거야, 필리아가? 포탈은 열려있나? 매번 찾아오던 사람이 어느 날 발길을 끊는다. 하루만 오지 않으면 상관없을 텐데 대개 그렇게 오지 않는 사람은 계속 오지 않는다. 나는 그 사람 잡을 수 없다. 기회조차 없네? 이제 안 오는 거구나, 안 온 거구나, 여왕님. 왠지 오늘따라 이 분식집이 더 쓸쓸하게 느껴졌다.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그냥 필리아가 포탈 닫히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야. 나 더 이상 뭐 안 봐도 그만이야. 약간 그런 마인드로 안 오는 그런 엔딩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그건가 보다. 호감도를 약간 꽉 못 채우면 나오는 엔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감도를 다 안 채우면은 밑에 필리아 그 100만원 엔딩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부자가 진 엔딩인 거 아닐까? 일단 이거부터 보자. 나고 엔딩. 이거 혹시 세이브 파일 덮어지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에바다 그러면? 요걸 마지막에 볼게요. 이거 필리아와의 마지막 하루. 이거 마지막에 보고 나머지 엔딩부터 보자. 나고 엔딩? 가게를 모두 정리했다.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날이 갈수록 수입보다 나간 돈이 많아 <laughs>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었다. 내 적성에 안 맞던 거지 뭐. 참 쉽지 않네. 성공한 방법은 찾기 힘들고 망하는 방법은 너무 널렸다. 돌이켜보면 모든 게 문제였던 것 같고 시작한 것 자체가 문제였나? 그런 생각마저 든다. 아, 갑자기 이렇게 암울해져? 아씨, 그냥 해피엔딩 먼저 볼 걸 그랬나? 그냥 내 길이 아니었던 거지. 더 이상 생각하지 말자. 이미 다 끝난 일이니까. <laughs> 망함 엔딩이야.
보이스 캐스트? 성우는 두 분만 들어간 거 아닌가? 필리아, 혜원정, 미라, 미장, 장미씨. 필리아 마지막 보여드릴게. 해피엔딩 마지막으로 남겨놓고 있잖아. DLC 멤버가 한 명 더 생겨요? 근데 일러스트 그린 분이 되게 특이하다. 그림체가 되게 특이하다. 아, 못 참겠다. 다음 거 그냥 바로 일단 해피엔딩이라 생각되는 그 100만원 엔딩 가자. 해피엔딩을 먼저 봐야겠어. 아, 이거 먼저 보니까 기분이 좀 꿀꿀해지네. 이 엔딩을 보니까 기분이 좀 꿀꿀해져.